드디어 햇빛을 보겠구나. 근데 임무가 뭐길래 사북성에 가요?
상백 대사형이 가온과 함께 사라진 뒤로 소식이 없습니다. 개미굴에서 시간을 너무 많이 뺏겼어요.
가온을 봤어요? 어디서?
직접 본 건 아니지만 몽천 사막에서 손덕을 만났던 것 같습니다.
음, 초계를 등에 업고 손덕한테 한 자리 줄 테니 배신하라고 꼬드기러 온 게 분명해.
오셰르 사매 대단하세요. 듣고 보니 사매의 말이 맞는 것 같아요.
죽고 싶어? 당장 내놓을 게 없으면 네 아내라도 팔 테니 그래야 하라. 나리, 제발 한 번만.
멈춰라! 무슨 짓이냐?
뭐야 이놈은? 처음 보는 놈인데? 얘들아, 저 시끄러운 놈 입을 막아라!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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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 이거 배야. 너희들 운 좋은 줄 알아. 가자!
대체 무슨 일입니까?
살기 좋은 곳이었었죠. 헌데 그게 언젠가부터 빚이 되었습니다. 게다가 무학방의 뒤에는 초계 폐하의 책략가인 가오님이 있다고.
그건 그거고. 하여간 말뿐이지. 신세 한탄은 그쯤 됐으니까 행동을 하라고.
가온이라니. 무학방에 대해 좀 더 알아봐야겠어요.
그걸 뭐 알아봐? 척하면 척이지. 무학방인지 뭔지 마교 출신이 분명해.
대사형에 대해서도 알아보려면 마을 사람과 이야기를 해보는 게 좋겠어요. 어르신, 말씀 좀 여쭙겠습니다. 요즘 무슨 일 있습니까?
어허, 무학방이 문제가 아니라오.
검은 기운의 흑갑주라니, 설마 생령?
소협, 그 마물을 아시오? 흑갑주 마물을 좀 잡아주십시오.
오셰르 사매, 위험하니 여기 있어요. 생령은 보이지 않지만 마물들이 이리 날뛰는 건 그들의 영향을 받은 게 분명해. 당장 생령들이 나타날 기미는 보이지 않아. 일단 돌아가자. 어르신, 생령... 그...
항상 나타나는 것은 아니라오.
한데 저와 같이 온 여인은 어디 있습니까?
내일 여기서 같이 기다리자고 했는데 무학방의 위치를 묻더니 훌쩍 자리를 떠버렸어.
오세르 사매가 호락호락한 사람은 아니지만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르니 어서 가보자.
아이씨고, 이젠 대놓고 쳐들어오네.
이곳을 찾아온 여인이 있을 것이다. 어찌 되었는지 바른대로 말하거라.
뭔 소리인지 모르겠다. 다들 저놈을 해치워라! 늑대, 늑대를 풀어라! 그, 그만. 아이고, 웬 놈이 힘만 믿고 행패를 부리는구나.
네 놈들이 마을 치안을 빌미로 사람들을 괴롭히는 것을 다 알고 있으니 헛소리 말거라.
오셰르? 그게 누굽니까? 어? 아, 혹시 아까 소엽과 같이 있던 예쁘장한 여인 말씀이요?
어서 나를 방주에게 안내해라. 오셰르 삼위의 털끝 하나라도 건드렸다간 모두 무사치 못할 것이다.
그만, 그만 때리시오. 동쪽 끝에 큰 건물에서 방주를 본 것 같소. 아니, 확실히 봤소.
서복 방주, 모습을 드러내라. 오셰르 삼위는 어디 있느냐?
이건 또 뭐야? 네 녀석, 말투가 왜 그따위야? 내 친절히 예를 알려주지. 내 이놈! 감히 나를 건드려? 후회하게 될 거다.
가온 말이냐? 가온 역시 내 손을 봐줄 것이니 넌 네 걱정이나 하거라.
가온님을 손봐주겠다고. <laughs> 갈수록 가관일세. 네가 찾는 여인은 호육이가 데리고 갔다.
호육이 용서할 수 없다. 마물이 이리 많다니 분위기가 심상치 않아. 떳떳지 못한 놈이니 은밀한 곳을 찾을 터 좀 더 깊이 들어가 봐야겠어. 오셰르 삼회, 괜찮으십니까?
왜 이제 와? 일단 이 마물들부터 좀 잡아요.
네 여자와 아는 사이인 걸 보니 네 놈도 첩자로구나.
네 놈이 호육이냐? 군관이 왈패들과 손을 잡고 여인을 탐하다니 용서할 수 없다.
왈패들과 손을 잡다니. 서복이 첩자를 발구하겠다며 나를 이리로 불러낸 것이다. 사북성에 진입하려는 의도가 무엇이냐?
실력이 제법이구나. 이런 실력으로 힘없는 백성이나 괴롭히려 들다니 용서할 수 없다.
누가 할 소리? 사북성을 노리는 첩자 주제에 어디서 함부로 입을 놀려?
내가 생각을 좀 해봤는데 말이야. 이상하지? 서복 말이야. 아저씨도 사형도 서복이 이곳으로 보냈나 본데. 딱 그거네. 둘이 싸우든 죽든 알아서 해라. <laughs>
너는 첩자가 아니란 말이냐? 하면 왜 여기 있는 것이냐?
음, 숨어서 무학방을 좀 지켜봤는데, 어, 그래서 좀, 음, 뭐.
오셰르 삼회의 말이 맞아요. 대인, 제가 오해를 했습니다.
상백 왕자와 함께 흑갑주 마물을? 응, 그래. 어디 해보게. 상백 왕자, 아니 상백님은 지하 감옥에 있다고 들었네.
대인께 피해가 가는 일은 없을 겁니다. 감사합니다.